오늘 저희가 4절까지 읽었지만 본문 말씀은 18절까지인데요. 이 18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그 왕 아하수에로가 자신의 왕비 와스디를 폐위한데 이제 자신의 행한 일들을 지금 돌아본다 하는 그런 이야기로 시작하죠. 아마 그 일들을 생각하면은 여러 가지 그때 그 판단이 바른 것인가 하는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런 생각을 할 때 이제 신하들이 이제 새로운 여자를 찾을 것을 제안하죠. 그래서 이제 전국에 명령을 내려가지고 이제 처녀들을 궁으로 모으고 그 다음에 헤개라는 내시한테 이 일을 맡겨서 그 여자들을 관리하게 합니다. 그 관리하는 일을 이제 1년 동안 그 여자들을 관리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여자들을 왕에게 이제 보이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중에 에스더가 등장하게 되죠. 네, 에스더는 그의 오빠 모르드개가 있는데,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궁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 모르드개가 자신이 키운 딸입니다. 딸은 아니지만 사촌인데 이제 딸처럼 그의 부모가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딸처럼 잘 양육을 하고 있다가 이제 궁에 들어와서 이제 그 헤개라는 그 내시의 그런 특별한 대우를 받고, 그런 중에 이제 왕에게 피택이 되어서 이제 왕비가 되는 그런 이야기를 이제 오늘 본문이 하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가 하나의 그런 이렇게 드라마처럼 엮어지고 있는데, 사실은 이 이야기가 어제 본문과는 1장에서 2장으로 연결되지만 여기에는 시간적 갭이 있습니다. 시간적 갭. 그러니까 어떤 정도냐면 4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4년. 그러니까 3년. 그러니까 에스더가 처음 시작할 때로부터 이야기하면 3년. 그리고 그 왕비가 될 때까지 이야기하면 4년의 시간이 흐르는 거죠. 이 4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국가적으로는 굉장히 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페르시아와 이 그 전쟁이 있었죠. 페르시아와 어디죠? 그리스. <laughs> 그리스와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전쟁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전쟁이 일어나면 왕들이 직접 전쟁에 참여하기도 하겠잖아요.
근데 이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전쟁이 있었는데 그 전쟁이 굉장히 큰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페르시아가 이기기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가서는 페르시아가 이제 그리스한테 굉장히 지금 전쟁에서 지기도 하고 해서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에서 지금 마지막에 이 페르시아가 그리스에게 아주 그런 그 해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난 다음에 지금 아하수에로 왕은 궁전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그런 전체적인 그런 패배는 아니지만 그런 그 해전에서의 여러 가지 이기고 지는 그런 일 가운데 있다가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그런 기간 동안에 겪어했던 많은 어떤 개인적인 고충도 있고 또 나라 안에서도 그런 전쟁이 있었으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 있었죠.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노가 그치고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한 내리를 조서를 생각한다. 이 생각한다는 것은 뭐냐면 좀 후회스러운 또는 슬퍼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고 또 인간적으로는 왕비였잖아요, 와스디가. 근데 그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또 와스디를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이제 와스디를 다시 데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신하들이 나서서 이제 왕에게 제안을 합니다. 어떤 제안이면 다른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십시오라는 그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이런 제안에 이제 왕은 승낙을 하고 그것을 좋게 여겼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사실은 그 신하들이 다른 아리따운 처녀 이야기를 한 것은 여러 가지 정치적인 계산이 있겠죠. 예, 와스디가 다시 돌아오게 되면 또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죠. 왜? 한번 나갔던 그 여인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제 정치적인 많은 것들이 계산되어 있잖아요. 그럼 또 거기에 대한 정치적인 보복이 있게 되고, 그러면 또 신하들은 또 그때 또 자기들이 힘을 가했지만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한 그런 맥락에서 이제 와스디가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전략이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의 눈을 가리는 거죠. 아리따운 처녀들을 이제 알아보게 하겠습니다. 해서 이제 그 사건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사건이 벌어지는 내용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죠. 그 인물들은 그 왕의 그 신하들, 또 내시 헤개 뭐 이런 사람도 등장하고, 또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그 에스더의 이제 사촌 그 모르드개가 등장하죠. 모르드개는 여기 보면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올 때 이제 끌려왔던 그 왕과 같이 끌려왔던 그런 인물인데 이제 페르시아로 넘어가면서 이곳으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인물이니까 굉장히 이제 궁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궁에서 일을 할 뿐더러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이방 땅에 와서 이방 왕이 추구하는 정치적인 계산과 많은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곳에서 이 모르드개가 어떻게 그 일에 종사하며 또 신앙을 지키고 있는가 하는 그 문제가 스며들어 있죠. 스며들어 있죠. 여기 그 왕의 신하들은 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냥 그런 일반적인 자신의 생활의 영역과 정치적인 영역에서 뭐 그대로 하면 되지만, 그러나 모르드개와 같은 사람은 이젠 유대인으로서 이방 땅에 와서 신앙적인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방 땅에서 행해지는 그런 일반적인 관료로서의 그런 모습, 여기에서는 어떤 갈등, 뭐 이런 것이 있지 않았겠어요? 이런 속에서 그가 이런 삶을 어떻게 지탱하고 있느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에스더가 이제 왕비가 되는 과정은 어떻습니까? 이게 아하수에로의 왕은 뭐 본인이 주도적으로 정치를 하고 신하들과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정치를 해나가면서 어떤 계획들을 세워가지만, 그리고 그것을 능동적으로 해가는 것이 많지만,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과정은 수동적이죠.
내가 왕비가 되겠다고 해서 된 게 아니잖아요. 예, 여러 가지 그 정치적인 큰 사건들이 벌어지는 문맥 안에서 어떤 환경이 조성되고 그 환경 속에 이젠 에스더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에스더는 그런 가운데 이제 여러 가지 뭐 특혜를 받고도 있지만 그런 속에서 이제 왕비가 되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이 에스더가 이 나라를 구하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 근데 그런 큰 역할을 지금부터 생각을 하고 또 계획을 세우고 했던 건 아니죠. 지금은 수동적으로 이렇게 끌려가는 입장이었는데 어떻게 해서 그 자리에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을 자신이 계획해서 계획한 영역 속에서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어떨 때는 내가 계획을 해도 안 되는 것이 있고, 어떤 것은 계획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어떻게 흐름 속에서 어떤 자리까지 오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자, 그런 맥락 속에서 그 에스더나 모르드개가 신앙인으로서 그런 막 이게 혼란된 그런 현장에서의 그런 신앙을 어떻게 지켜가는가 하는 것이 이제 에스더의 이제 앞부분이고, 그런 속에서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날로 말하면 오늘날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들이 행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하는 그 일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속에서 엮어지는 갈등들이 있을 수 있죠. 갈등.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뭐 항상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곳에만 살지 않잖아요. 뭐 교인들끼리만 살지 않잖아요. 우리가 딱 교회를 벗어나면 이미 세상의 구조와 세상의 영역과 이런 속에서 어우러져서 살잖아요. 그 어우러져서 살 때 어떤 사람들은 아, 세상은 뭐 잘못됐으니까 나는 세상과는 결별하고 살겠어. 뭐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죠. 하지만 그렇게 살 수 없는 것이 현실이잖아요. 또 그렇게 성경을 살라고 말씀하지도 않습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서 살라고 하지. 세상의 어떤 그릇된 가치관에 영향을 받지 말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세상과 결별하고 살라고 말씀하지 않죠. 세상 속에 들어가서 그런 그리스도인의 역량을 발휘하고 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그 역량을 발휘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왜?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너무 크고, 그런 큼 속에서의 나 존재, 신앙인으로서 나의 존재의 역량은 굉장히 작게 느껴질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속에서 어떨 때는 외로움, 어떨 때는 고립감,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속에 매몰되지 않으면서도 신앙을 지켜가면서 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자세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살아가는 과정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쉬운 게 아닙니다. 그 쉽지 않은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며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크게 두드러진 것이 정책인 거잖아요. 정치. 예, 그러니까 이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냥 목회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냥 정치 얘기를 엄청 많이 합니다. 정치 얘기를. 근데 그 정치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그 주장을 보면 바른 정의, 공의, 바른 인식 이런 것을 가지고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공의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잘못된 정치적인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질책하면서 이런 것은 잘못됐다, 이것은 안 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래야 되는 것이고. 근데 그 잘못된 것에 대해서 공정하냐? 그러면 제가 볼 땐 공정하지 않아요. 왜 공정하지 않냐? 위에 선 사람은 그냥 좌쪽에 잘못된 것을 비판하면서 결국은 정답은 어디로 가냐? 다시 우로 가요. 우가 정답이에요. 또 좌에 서 있는 사람은 우쪽에 있는 것들을 굉장히 비판하면서 결론이 뭐냐? 결론은 좌로 가는 겁니다. 좌가 옳은 겁니다. 우는 우가 옳은 것이고 좌는 좌가 옳은 것이고. 근데 사실은 좌가 되든 우가 되든 그 속에 너무나도 많은 잘못됨이 보이고, 근데 한쪽에 기울어지면 한쪽이 자기 쪽에 잘못된 것은 그냥 잘못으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다 거기에는 비판도 없고 다 옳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그런 잘못된 것에 지적하지 않고 그냥 거기 매몰돼 있고 이쪽이고. 근데 이제 그런 것을 하는 것을 보면 안타깝죠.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신앙인들이 그럴 때 성경을 가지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성경을 가지고 상대편은 잘못됐다 그리고 우리 편은 성경적이라고 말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속에 매몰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이냐 하는 것을 느끼게 되죠. 매몰되지 말아야 되는데 매몰돼 있잖아요. 성경을 주장하고 사회적인 공의, 정의를 주장하면서도 어느 한쪽에 매몰되어서 그것이 성경적인 정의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그것은 그만큼 우리가 세상에 매몰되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시각으로, 성경적인 시각으로 그 우위에 서서 그런 것을 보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힘든 것에 끌리지 말고 말씀에 바로 선다는 말은 하기가 쉬운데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했을 때 이제 그때 어려움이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늘 준비하되 그 준비는 뭐냐면 우리가 속한 세상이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을 너무너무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런 사회적으로 그런 마찰을 빚고 갈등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이 정말로 어느 선까지 가야 되는가, 이것이 공정한가, 냉정한가, 관대한가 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따지는 것이 중요하죠. 물론 그렇게 따진다고 해도 사람의 마음속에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측면들이 있죠. 하지만 그렇지만 완전하지 않지만 그러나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아, 이런 문제에서는 내가 어느 쪽에 기울어졌구나, 내가 생각하는 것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또 어느 쪽으로 기울어졌구나 하는 것을 방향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에스더가 그러한 측면들을 많이 많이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신앙과 현실 사이에 늘 갈등이 있죠. 그런 갈등을 어떻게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그것을 잘 지탱하는가. 그럴수록 또 하나님에 의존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잘 지속하면서 세상의 흐름 속에서 내가 그 속에서 함께 일을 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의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이런 삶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